자, 이번엔 폐 건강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폐에 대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기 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저희가 직접 달려갔습니다. 이름하여 엄지가 간답니다. 보시죠.
어, 운동 시작하기 전에는 걷거나 조금 활동적인 생활을 했을 때는 약간 숨이 가쁘기도 했었는데 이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그런 증상은 전혀 없고,
특히 요즘 봄철에 미세먼지도 많은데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라 이 배드민턴이 가장 적합한 운동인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미세먼지에 도움이 된다는 음식을 먹고 있는데 이것들이 정말 효과가 있는 것인지요?
미세먼지 배출에 도움된다는 음식들 정말 효과가 있나요?
네, 효과가 없습니다.
왜? 왜, 왜, 왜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음식을 드시면 미세먼지 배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네.
우리 미세먼지는 이제 기관지, 기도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식도를 통해서 들어온 음식이 그 미세먼지를 배출시키는데 큰 도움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요. 저는 얼마 전에 보니까 도라지가 이 미세먼지와 몸에 쌓인 독소를 빼준다 그래서 도라지를 잔뜩 사가지고 온 식구가 먹었는데 도라지는 어때요?
네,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도라지가 미세먼지를 다 배출해 주는 건 아니고요. 미세먼지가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를 사전에 좀 더 걸러주는 효과가 있는 건데요. 어, 코점막이 건조하면 미세먼지가 그만큼 침투가 더 쉬워지는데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이 점액 분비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니까 이 점막이 촉촉해지고 그로 인해서 미세먼지가 호흡기로 넘어가서 폐까지 침투하는 것을 일부 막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엄지가 간다. 다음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암도 정말 유전이 되는 건가요?
오.
이 얘기 많죠.
대를 이어 폐암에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 폐암도 유전이 되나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폐암은 어, 유전적으로 유전되지 않습니다.
아.
어, 그러니까는 선천적인 유전자 이상으로 폐암이 전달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아.
이제 근데 가족력이 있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 아버지가 폐암에 걸리고 자녀가 폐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 그런 이유가 뭐냐면 같은 환경적 요인을 공유하고 있고 아, 아버지가 흡연가시면 자녀도 흡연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음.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가족력은 있으나 선천적인 유전자 이상으로 전달되지는 않는다라고 이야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근데 사실 예전 지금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예전에는 아버지들이 집에서 담배를 피우는 경우가 그냥 있었어요.
어, 그럼 피시면서 말씀하시잖아요.
네. 네.
재떨이가 항상 그 티비 앞에 소파에
예.
네.
있었어요.
아니, 그리고 예전엔 버스 안에서도 다 피시라고 앞에 좌석에 재떨이 다 붙어
아유.
있었어요, 맞아요.
옛날에 비행기에서도 폈어요.
음식점에도 있었고.
비행기에서도.
얼마나 옛날이에요, 도대체.
기차에서도 폈고.
비행기에서도.
예전에는 유일하게 그 뒤에 이제 비행기에서만 못 피게 돼 있던 거죠. 처음에는 비행기에서도 폈다가 비행기에서 못 피게 돼서 아우 비행기는 담배 때문에 못 타겠어 그런 분들도 많았었어요.
네. 아니 그렇다면은 이게 집안에서 만약 흡연이다.
장시간
그러면은 다 가족들이 이제 간접 흡연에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집안에서는 절대 흡연하시면 안 되시고요. 밖에서 피시더라도 집에 들어왔을 때 머리카락이나 옷, 그리고 내쉬는 날숨을 통해서도 그 흡연 물질이 전달이 될 수 있고 또 소파에 앉게 되면 소파를 통해서 침대에 누우면 또 침대를 통해서 삼 차 흡연에 가족들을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네, 절대 금연하셔야 됩니다.
오, 그래요? 지금 말씀 들어보면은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난 밖에서 피고 들어와도 문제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밖에서 피고 들어와서 소파에 앉는 순간 간접 흡연이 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위험한 거네요.
네, 그 흡연하는 배우자를 갖고 있는 그 다른 배우자는 실제로 폐암 발생률이 두 배가 높아져요. 심장병이 발생할 율도 사십 퍼센트가 더 증가를 하게 돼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아이들한테 영향을 주는데 상기도 감염률, 우리가 감기 자주 걸린다 그러잖아요.
네.
이게 여섯 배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이염이 앓을 확률도 여섯 배가 올라가게 되고 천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다음에 최근에 보면 이게 그 흡연하는 아이들이 있는 경우에는 복통이 발생할 율이 실제로 그렇지 않은 거에 비해서 구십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돼 있거든요. 이게 사실은 굉장히 심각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그 니코틴에 의해서 가족들한테 주는 영향력은 엄청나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제 밖에서 담배를 핀 다음에 들어오신 분한테 이제 호흡을 할 때
네.
네.
담배 연기를 측정해 본 연구가 있습니다.
네.
근데 오 분 동안 계속 나오게 되고요.
어머!
네, 제가 아까 홍진호 선수를 너무
웬일이에요?
네.
좋아해서 사인을 받았는데요. 담배 네. 냄새가 좀 났습니다.
어떤 선수가요?
홍진호 선수가.
네, 네, 홍진호 선수가. 네.
역시 진호 선수야.
그럼 저는 지금 간접 흡연을 하고 있네요.
네.
물 많이 드셔야 해요.
Oh my God.
그리고 삼 차 흡연은 냄새가 덜 난다고 피하진 못하지만 문제가 됩니다. 부모님이 집에서 담배를 피우고 나가면 그 안에 있는 어린이는 니코틴이 발암물질로 변한 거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응.
어머.
본인은 일 분만 담배를 펴도 어린이는 이십사 시간 동안 발암물질에
발암물질에 노출되는 거예요. 보통 아기 있는 집 아빠들이 담배 끊으라고 끊으라고 그러면은 전자담배는 간접 흡연 안 한다고 괜찮다고 그걸로 바꿔서 많이 피잖아요.
네, 이거는 뭐 수증기야, 이건 연기가 아니야 이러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어, 연기도 잘 안 나온다고.
아닙니다. 전자담배도 간접 흡연의 위험이, 위험이 있습니다.
처음 듣는 얘기다.
예, 그렇습니다.
이 전자담배가 여전히 이 간접 흡연에 위험이 있는 거는 무슨 이유인가요?
네, 전자담배는 니코틴하고 향료를 섞은 다음에 그거를 증기로 해서 마시는 겁니다.
음.
그래서 발암물질은 조금 적을 시, 적지만 실제 발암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 발암물질에 이제 노출이 되게 되는 거죠.
음, 네. 담배 피시는 분들이 꼭 이제 핑계 삼아서 아유, 전자담배는 간접흡연 괜찮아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증기.
아니랍니다.
아, 네.
간접흡연 가능하답니다. 네.
저희 친정 아빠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조심하세요, 아빠.
네.
네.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네.
화초가 집에 두면 공기가 좋아진다고 하는데 정말 집에 공기가 깨끗해지나요?
아, 요즘에 많은 분들이 얘기해요.
이거 궁금했어요.
저 궁금해요.
꼭 알고 싶어요.
어,
화초를 집안에 두면 공기청정에 효과가 있나요?
어, 저도 얼마 전에 화초, 어, 있어요?
네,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미 한 삼십 년 전에 미국의 나사에서 연구가 됐는데요.
나사에서 화초를요?
네, 네, 우선 됩니다.
걔들 뭐 하는 애들이요?
그리고 화초에 있는 화초 자체랑 화초가 있는 토양 자체에 있는 미생물과 화초 자체가 숨을 쉬면서 공기오염 물질을 먹는 건데요.
어,
어.
따라서 수형 재배보단 토양 재배, 그리고 잎사귀가 넓으면 넓을수록 많이 흡수를 해주니까.
아.
아.
근데 거기에 미세먼, 미세먼지가 많이 쌓이니까 그 잎사귀에는 잘 닦아주면 더 효과가 크겠죠.
오, 어, 저는 그 산세베리아를 몇 개 드렸거든요.
네. 아,
잘했네요.
잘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잘하셨고요. 좀 더 더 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미국 항공우주국이죠. 나사에서 실내 공기 정화 효과 있는 식물을 발표했는데 우주정거장에 거주하면 우주인들이 왜 생활환경 연구를 좀 해야 되잖아요.
네.
어.
공기 정화되는지, 습도 조절, 또 쉬운 관리가 어떤지 평가를 해봐서 공기 정화 식물, 그중에도 집에 두기 딱 좋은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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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에서요?
네. 네. 먼저 아레카이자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가 고른 공기 정화 식물 일 위를 차지한 식물인데 실내 환경에 적응이 빨라서 집에서 키우기가 되게 수월해요.
어. 어.
근데 이게 이제 특징이 뭐냐면 휘발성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데는 얘가 아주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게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가구가 많은 거실에 두면 좋습니다.
어, 아래.
그리고 두 번째가 관음죽이에요. 암모니아를 잘 흡수하기 때문에 화장실에 두면 좀 유리합니다. 예.
어.
방구에 반응을 하겠네요, 방구.
그렇죠. 네. 그리고 요리할 때 잘 발생하는 일산화탄소 흡수 효과가 좋은 식물은요.
네.
바로 스킨답서스입니다. 네.
거기다 놔야 되겠다.
어.
그리고 얘가 좀 직사광선에는 약하니까 창가 쪽보다는 좀 안쪽, 예, 그늘진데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늘진데.
그렇죠.
스킨 다 썼어.
햇빛에
식물로 미세먼지를 잡는 것만큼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집안을 공기 청정지대로 만드는 것입니다.
아, 좋아요.
그럼 집안을요?
공공청, 네, 공기 청정지대로 만드는 청소법이 있습니다.
청소법이 따로 있어요?
청소법이요?
중요해,
네.
아, 청소가 따로 뭐 별다른 게 있나?
중요해.
뭐 우리가 그걸
네, 네.
어떤 거 있어?
늘 해왔던 거 있는데.
우리, 네, 우리 보통 청소하실 때 진공청소기 쓰시죠?
하죠.
네, 근데 진공청소기 쓰면 뒤로 바람이 나가죠.
나가죠.
그러면 지표면에 있던 미세먼지가 뜨게 됩니다.
나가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진공청소기 쓰면 안 돼요?
이때는 거꾸로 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거꾸로요?
거꾸로?
네.
누워서?
거꾸로.
물고 나면
아, 누워서! 바로 누워서 청소기를 화면으로 돌고.
아, 오히려 밑에 어. 위에 뜨니까.
제가 이럴까 봐 왜 거꾸로 청소를 하는지 화면을 좀 준비했거든요. 함께 보시죠.
매일 먼지와 사투를 벌인다는 한 가정집. 오늘도 이른 시간부터 청소에 한창입니다.
미세먼지가 또 방 안에도 들어오고 하잖아요. 그래서 창문을 꽁꽁 닫아놓고 청소를 깨끗이 하고 있어요.
과연 눈으로 보기엔 깔끔 그 자체. 그렇다면 실내 미세먼지 수치는 어떨까요? 실내 미세먼지 측정 결과 보통 수준인 칠십사 마이크로그램. 바깥과 비교해보니 무려 네 배나 높은 수치입니다. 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평소처럼 진공청소기를 사용해 바닥을 청소해보는 주부. 떨어질 줄 알았던 미세먼지가 오히려 칠십팔 마이크로그램으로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걸레질로 미세먼지를 닦을 수 있지 않을까요? 프로주부의 자존심을 걸고 먼지 한 톨까지 꼼꼼히 닦아낸 결과는 구십 마이크로그램. 청소를 할수록 미세먼지가 증가하는 이유, 바로 청소법에 있었습니다. 거꾸로 청소해야 미세먼지까지 잡을 수 있는데요. 먼저 분무기를 집안 공중에 분사해줍니다. 그럼 분사된 물이 미세먼지와 함께 바닥으로 떨어지는데요. 그 다음 바닥의 미세먼지를 걸레로 닦은 뒤 마지막으로 청소기를 돌리면 끝입니다. 거꾸로 청소를 한 뒤 미세먼지 수치를 재본 결과 청소 전보다 무려 칠십 퍼센트가 감소한 삼십칠 마이크로그램. 이제 미세먼지 잡는 거꾸로 청소법 해보세요.
어우, 지금까지 제가 청소를 한다고 했는데 거꾸로 청소를 했네요. 올바로 이제 제대로 청소하는 방법을 배웠으니 미세먼지 없이 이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뭐 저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이렇게 청소해 왔잖아요.
아니, 근데 정말 이 진공 청소기는 솔직히 깨끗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쵸.
먼지를 없애려고 하는데 진짜 이게 갑자기 미세먼지가 진공청소기를 돌고 쭉 올라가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분무기를 뿌리니까 떨어져서 어, 그렇다면 분무기가 미세먼지를 없애는데 아주 좋은 거였네요. 그렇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미세먼지는 정말 작기 때문에 한번 뜨면 잘 가라앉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분무기로 먼저 미세먼지를 잡아줘야 되는 거죠.
아.
그 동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분무기를 어떻게 뿌리죠?
공중에.
공중에 뿌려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가 아니라 공중에 떠다니는, 그리고 전기 제품 정전기 있는 곳에 미세먼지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근처에 먼저 해서 잡아서 떨어뜨리고 그거를 담은 다음에 남아있는 큰 먼지들을 진공청소기로 하는 방법이 가장 좋겠습니다. 실제 농도를 보시면 처음에 구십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게 오십을 넘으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관리 기준이 오십인데요. 그 오십을 청소 전에 넘었었지만 그거보다 거의 일 점 오 배 이상 증가를 했고요. 실제 거꾸로 청소법을 하면 삼십칠, 관리 기준보다 더 낮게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꾸로 청소법. 네.
네, 아까 그래서 폐에 고름이 차면 이제 호흡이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네. 네.
우리가 말하는 미세먼지가 음. 적혈구 크기의 삼분의 일입니다.
아.
따라서 저 포도송이까지 미세먼지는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
아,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적혈구를 미세먼지가 직접 공격하기도 하기 때문에 폐렴과 똑같이 폐를 망가뜨리는.
근데 미세먼지가 그 정도면 초미세먼지는 더 속까지 들어가서 공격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미세먼지는 십 마이크로라고 해서 십 센티미터 동전의 천분의 일, 초미세먼지는 이 점 오 마이크로. 그래서 적혈구가 들어가 있는 온몸에 머리든 심장이든 콩팥이든 모든 곳에 초미세먼지가 직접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 무서워, 미세먼지 진짜.
네.
저렇게 들으니까 너무 무섭다.
네.
오히려 청소가 미세먼지를 더 높게, 농도를 높게 하는 그런 청소법을 우리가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근데 미세먼지 많은 날에는 우리 또 창문 닫잖아요.
네.
닫잖아요.
네.
예, 옛날에는 창문 열고 청소했는데 요즘은 오히려 거꾸로.
네, 맞습니다. 우리 미세먼지 나쁘다 그러면 창문을 닫아놓고 있는데요.
네.
그때는 한 삼에서 오 분 정도 환기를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환기하라.
근데 환기시키는 방법도 또 다른데요.
네.
우리가 미세먼지는 바람이 잘 통해야 나가기 때문에 창문을 그냥 열어놓는다고 냄새가 빠지듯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어, 그럼요.
네, 그래서 양쪽을 열어놔서 공기가 통해야 되고요.
맞바람, 맞바람.
네. 네. 그리고 들어온 바람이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가운데를 놔두고 양쪽을 열어서 여러 가지 방향을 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온 문을 다 열어놔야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폐에 대해서 너무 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데 우리 주변 환경은 점점 폐질환에 불리한 환경이 되고 있어요.
네.
사실 뭐 우리가 어렸을 때는 미세먼지라는 단어조차가 없었거든요.
네.
없었어요, 없었어요.
몰랐었어요. 우리 주변 환경이 폐질환, 폐 건강에는 점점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우리를 숨쉬게 하는 중요한 장기인데 우리가 폐를 그만큼 소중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